의외로 정말 안 해본 아르바이트가 없다고 하더라고요.
네, 김태리 씨가 원래 꿈이 아나운서예요. 그래서 경희대학교 신문방송학과 출신이거든요. 근데 학창 시절에 학비를 벌기 위해서 정말 안 해본 아르바이트가 없다고 합니다. 뭐 패스트푸드점부터 편의점, 그리고 신문사에서 사무 아르바이트도 했다고 하고요. 특히 카페 아르바이트를 정말 오랫동안 했다고 합니다.
네, 김태리 씨는 두유 판매원으로도 일을 했었는데요. 그러던 중 한 카페 사장님이 우리 카페에서 한번 일을 해보겠느냐라고 스카웃을 했대요. 그래서 김태리 씨는 당시에 두유를 파는 것보다는 카페에서 일하는 게 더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카페에서 일을 했다고 합니다.
그 미스터 션샤인에서도 애기씨 역할이 너무 잘 어울려가지고 저는 금수저 출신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닌가 봐요.
김태리 씨는 이제 극단에서 활동을 하다가요, CF나 단편 영화에 출연을 하면서 연예계에 입문을 했고요. 그러다 드디어 운명적인 작품을 만납니다. 1500대 1의 경쟁률을 뚫고 박찬욱 감독의 영화 아가씨에 출연을 하는데 당시 이 영화 오디션 공고가 이런 거였어요. 노출 수위 최고, 노출에 대해서 절대 협의 없음. 그만큼 노출에 대한 부담이 컸는데 이걸 모두 이겨내고 그 영화에서 좋은 활약을 펼친 거예요.
네, 맞습니다. 사실 보면은 이 긍정적인 마인드가 이 성공 비결인 것 같아요. 제가 그 이제 칸에서 이 김태리 씨 만났을 때 이 이제 아르바이트 얘기를 들었어요. 그 이제 아까 말씀하신 것 중에 신문사 그 사환 아르바이트가 있었잖아요.
네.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때 제가 이렇게 신문사에서 심부름하고 일했는데 지금 여기 와서 제가 배우가 돼서 기자분들 만나 뵐 줄 어떻게 알았겠어요. 이러면서 이런 게 다 뭔가 인연이고 인생인가 봐요 얘기하는데 정말 해맑더라고요.
예. <laughs>
2014년 데뷔인데 보니까 90년생이에요.
네.
25이에요.
그렇죠.
대학교 한 23살, 뭐 4살까지 다녔다 치고 무슨 고생을 그렇게 했겠어요? <laughs> 네?
아, 예, 예.
예. 아니, 그건 있는 것 같아요. 그 아가씨라는 영화, 뭐, 물론 이제 제가 뭐 연기를 전문적으로 본 사람은 아닙니다만, 김민희라는 그래도 꽤 오랜 경력의 큰 배우가 있었잖아요. 그 상대역으로서 누가 더 밀린다거나 누가 더 신인 같다는 느낌은 전혀 못 받은 것 같아요.
네.
김태리 씨란 아주 신인 배우인데도 굉장히 그 연기나 뭐 여러 면에서 뭐 기가 전혀 눌리는 것 같지도 않고요. 그래서 그런 거는 아마 이런 그 생활 경험들이 꽤 좀 도움이 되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 좀 듭니다.
네, 두유 판매하다 보면은 싫다는 사람도 있고 막 근데 그런 거 막 걱정 하다 보면 얼굴이 두꺼워질 수 있잖아요. 그런 게 연기하는 데 도움이 될 수도 있죠. 예.
네.